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 이십칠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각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여행하고 있어요. 이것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예수님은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을 지나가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구원받는 사람이 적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답으로 말하는 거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들어가기를 구하는데도 못하는 자가 많을 거라는 거예요. 성경 전체에 우리에게 구원의, 구원을 위한 복음의 진리는요, 회개와 믿음이에요. 세례 요한이 주님 오시기 전에 앞서서 외치기 시작한 것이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위하여 세례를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세례를 베푸는 것은 씻기 위하여, 그것은 결과죠. 어, 물 세례를 주는 이유는 회개하기 위하여 회개하면 주님이 씻어주신다는 거죠. 그렇게 외치기 시작했고 예수님도 이어서 똑같이 말했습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복음을 믿으라. 예, 구원의 조건은 두 가지예요. 회개하라. 그리고 복음을 믿으라. 그런데 이 하나님께 대한 회개, 회개는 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자기가 평생 전한 것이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회개하게 인도하세요. 하나님께는 하나님께 회개케 하기 위하여 천지는 없어져도 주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그 율법, 그 율법은, 율법은 주님의 거룩함과 주님의 의로운 기준이에요. 율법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얼만큼 의로운지 얼만큼 거룩한지가 율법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율법은 거룩하고 의로운 거예요. 율법이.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회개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회개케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회개, 하나님께 대한 회개, 그 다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주님이 또한 우리에게 믿음이, 믿음이 필요한 우리에게 말씀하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믿는 자를 만나면 주님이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뭐냐면 순종하는 백부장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주님이 놀라시죠. 그러면서 너의 믿음대로 되라. 병든 여자에게, 딸이 죽어가고 있는 여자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 여자여, 너의 믿음대로 되라. 이것을 제자들이 계속 듣습니다. 그래서 그는 구하게 되죠. 뭐냐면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말해요. 주님이 믿음을 칭찬하며 믿음을 들으니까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산을 명하여 옮길 수 있다 라고 믿음에 대해서 큰 약속의 말을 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하신 것이 이 회개와 믿음이에요. 성경 전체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 길은 회개와 믿음이에요. 이것을 바울의 말에 의하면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믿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믿음에 대해서는 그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려고 할수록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열두 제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었잖아요. 삼 년 동안. 베드로는 첫 해부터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믿었어요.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의심하거나 고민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갈수록 저분은 메시아다. 그게 믿어졌죠. 근데 믿어지면 믿어질수록 놀랍게요. 누가 크냐 그런 말까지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고 예수님이 죽기 며칠 전에 엘리야와 모세를 보여주셨잖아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명에게만. 그러니 그들 속에서 열두 명 중에 특별히 요 세 명은 누가 클까? 지금 모세와 엘리야까지 본 것은 이 열두 명 중에서 우리 세 명밖에 없구나. 막 그런 육신적인 것이 생겼죠. 그러다 급기야 사람들이 예수님이 왕인 줄을 생각하게 되니까 요한은 자기의 모친을 보내서요, 자기 형제 요한과 야고보를 예수님의 좌편 우편에 앉혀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인 줄로 알고 그 자리를 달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점점 육신의 반응이 드러나죠. 육신의 열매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죽기 직전 날, 그 하루 전날 주님은 곧 나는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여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한다. 그렇게 다 미리 말씀하셨죠. 그런데 그들은 말합니다. 주님이 먼저 말했죠. 오늘 밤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리리라. 오늘 밤 나로 인하여 너는 실족하게 되리라 라고 예수님이 미리 말했습니다. 그들은 실족할 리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를 믿기 때문이죠. 우리는 주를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체포됐을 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 했는데 다 버리고 도망갔잖아요.
왜 예수님이 이런, 이런 것을 보여주셔야만 했을까요? 다 믿는데, 예수를 믿는데 왜 그분을 버리고 도망가면서 어떻겠어요? 그들이 깨닫게 되는 것은, 아, 내가 예수를 믿는데도 내가 육신에 매여 있구나. 내게서 나오는 것은 육신이구나. 육신의 열매구나. 주님은 그런 깊은 좌절을 주님이 예비해 놓으셨죠. 열두 제자에게 더 큰 믿음의 기회를 예비한 것이 아니라, 나는 육신뿐이구나. 나는 육신을 따르는구나. 그날 밤에, 그 저, 바로 십자가에 죽기 전날 밤에 예수님이 너희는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날 밤에만 안 것이 아니라 육신이 약한 정도가 아니라 예수를 버리게 되었잖아요. 우리가 이 삼 년 동안의 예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것을 이 새벽에 읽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읽은 말씀, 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요. 구원을 받는 자가 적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근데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게 마치요, 혹시나 우리가 힘써서, 우리가 힘써서 하는 것이 우리가 힘써서 구원을 얻는 줄로 이 힘쓴다는 말도 오해가 된다는 것을 어, 제가 일 년 동안 보, 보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저한테 어, 이것은 더 이상 복음이 아니다. 이거 더 이상 교, 교회에는 복음이 없다. 그렇게 교인들이 저한테 복음이 아니라고 말하고 떠나가는 일들을 보게 됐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뭔가를 하려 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제가 설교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 저는 용서에 대해서 은혜를 받았었죠. 아, 용서해야 되는구나. 주님이 나를 용서한 것이 믿어진다면, 예수님이 나를 용서한 것이 믿어진다면 어, 당연하게 용서가 될 수밖에 없죠. 큰 용서를 내가 받았다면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되죠. 어, 그런데 이것을 전하면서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주기도문에 있잖아요. 근데 이것이 또 거꾸로 어, 용서해야만 용서받는다는 것은 또 율법이다. 그것은 용서해야 되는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 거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또 다른 복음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한 걸 들으면서요, 저는 일 년 동안 정말 머리가 종잡을 수가 없었어요.
이, 이 파도 친데 파도 속에서 헤엄, 헤엄치는 것처럼요. 내가, 내가 율법에 빠졌나. 아니, 용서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용서한 것을 믿는다면 마땅히 행할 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건데, 그게 왜 용서하라고 그게 부담이 되고 그랬나. 오, 이렇게 계속해서 더 살펴보게 되죠. 그러면서 최근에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 말씀은 제가 평생 못, 못 잊어버릴 만한 사건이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살면서 주님이 어떠한 책을 보라고 직접 말씀한 것은 평생 이 두세 가정, 두세 번밖에 없어요. 그 중에 한 번이 제가 읽어본 적도 없는 이 존 번연의 좁은 문이라는 책을 주님이 보게 하셨어요. 아주 강권해서 아직도 챕터 한 둘밖에 못, 못 봤어요. 이 뇌출혈로 이게 빨리 봐지지도 않아요. 근데 이 첫 장부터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이 말씀에 강하게 집중하게 하시는구나. 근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근데 이것을 주님이 주셨지만 이 귀절을 보면서요, 다시 또 저한테 그것은 인간의 행위를 말하는 다른 복음이다, 그렇게 말했던 교인들을 기억하면서요. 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것도 행위 구원이라고 오해가 될 수가 있구나. 어, 그게 이해가 돼요. 그러면서 아, 주님, 이 믿음과 회개, 이 두 구원의 진리 앞에서 아, 이게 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행위 구원인지 그렇게 오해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계속 강하게 생기게 되었죠. 그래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거는 이 일 등만, 일, 이, 삼 등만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따는 것처럼요. 경주할 때 쓰는 말이에요. 이 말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점신전력으로 달려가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거 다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들어가기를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답할 거래요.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출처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행위를 했다는 게 아니라요.
너는 어떤 행위가 모자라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이게 아니라 너희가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지 난 그걸 모르겠다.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은 거듭남에 대한 말씀과 동일합니다. 밤중에 니고데모가 찾아왔을 때요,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합니다. 성경을 알고 있는 구원을 찾고자 하는 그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born again, 이 말이요, 헬라어로는 from above예요. 사람이 위로부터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 다음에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한 것과 지금 읽은 말씀이 동일해요. 누가복음 십삼 장 지금 이십오 절이에요. 문을 열어주소서 했더니 예수님이 말하기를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주님 미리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들은 말할 거래요. 뭐냐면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잖아요. 우리 서로 알잖아요. 이 말이잖아요. 어, 예수님이 우리를 가르치셨고 주 앞에서 우리는 먹고 마셨습니다. 우리 서로 아는 사이잖아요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라고 말할 거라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 십삼 장은 먼저 말하기를 이, 서, 이 설교를 하게 된 이유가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답이에요. 그 답으로 말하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주님이 청하는 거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것이요, 이게 다 회개에 대한 거예요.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 Pilgrim's Progress, 그 과정이에요. 멸망의 문을 나와서 떠나서 천국의 문에 들어갈 때까지의 전 과정, 프로세스, 그것이 힘쓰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한 귀절을 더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예, 사영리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귀절인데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것이 사영리의 영적 기도로 쓰이고 있지만은요, 이 말씀의 먼저 한 말씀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죠. 그리고 주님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책망하여 징계함으로 하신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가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것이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는 말씀이죠. 근데 지금 오늘날에는 이십 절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기만 하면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이 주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먹었잖아요. 이 말씀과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천국에 가는 길은 열심을 내어 회개하는 것과 그렇게 될 때 이렇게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는 것과 그럴 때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볼 때 놀랍게요. 그 바라볼 때는 우리가 할 수, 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그저 십자가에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것을 바라볼 뿐입니다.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루셨죠. 거기에 우리 어떤 선한 행위를 집어넣는다면 그 믿음에 모자라죠. 이 두 가지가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지지 않, 않기를 바라며 이 두 가지 일을 살폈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바라는 것도 뭐냐면 우리가 열심을 내려고 하면은요, 골고다 언덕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시내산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모세에게로. 그래서 열심을 내면은 이 가족과 교회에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는 것을 제 스스로 보게 돼요. 그런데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볼 때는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정죄하고 이렇게 하자고 할 리가 없죠. 자기도 할 수가 없는데 이 새벽에 십자가의 주님께로 이끌림이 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게 하시는 주의 놀라운 역사를 찬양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풍랑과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실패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을 당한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신 예수님만을 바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예수께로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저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